예, 딸기입니다. 예, 밭에 예, 딸기를 심어 놓으니까 딸기가 이렇게 자랐습니다. 와, 예, 어우, 너무 다네요. 자연 딸기. 예, 예, 정말 일반 딸기하고 맛이 완전 다릅니다. 향과 맛이. 예, 그리고 예, 옆에는 가시상추가 있네요. 가시상추. 예, 가시가 아주 뾰족뾰족합니다. 예, 가시상추. 예, 자르면은 흰 진액이 이렇게 막 나옵니다. 예, 가시가 있는 거하고 이렇게 흰 진액이 나오는 것은 몸에 다 좋습니다. 예, 사포닌이 들어있어 가지고 예, 우리 몸에 예, 굉장히 그 면역력을 향상시키고 예, 항암 효과가 아주 탁월합니다. 이 가시상추, 이, 이 밭이 쓰지 않고 그냥 저희들이 그냥 그대로 둔 밭인데 가시상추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예. 예. 아, 쓴맛이 나네요. 예. 아, 딸기도 너무 맛있습니다. 음. 자, 지금 이 가시상추 뜯어서 예, 가시상추 김치 또 묵나물 혹은 나물로 드시면 좋겠습니다. 음, 이 주변에 있는 네, 어르신들이 이 가시상추가 아무리 많아도 아무도 뜯지 않으십니다. 뒤에 보면 이렇게 쑥이 있습니다. 예, 저희 밭을 아무것도 가꾸지 않고 예, 그대로 두니까 여기 계신 분들이 예, 농사를 짓지 않는지 자꾸 물으십니다. 자, 자연이 예, 농사 짓는다는 것을 예, 잘 모르시니까요. 예, 자, 자연이 농사 지은 잡초, 예, 얘들이 바로 최고의 약초입니다. 그리고 최고의 음식입니다. 예, 그냥 자연이 농사 지은 걸 그대로 예, 수고 없이 따서 먹기만 하면은 오히려 몸에 훨씬 더 좋습니다. 예, 아, 보리밭이 예, 너무 이쁘네요. 예, 이 보리밭을 보는 게 예, 쉽지 않습니다. 요즘 너무 예, 장관입니다.
예, 예, 자연은 너무 이렇게 풍성합니다. 옆에 예, 미나리, 예, 미나리가 넘쳐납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이런 예, 토끼풀, 예, 토끼풀도 예, 다 나물로 드실 수가 있고, 예, 꽃차로도 드실 수가 있습니다. 예, 여기 있는 모든 것들이 거의 다 예, 먹을 수 있는 것들입니다. 예, 깨끗한 쑥을 채취하고 있습니다. 예, 단오 때까지 예, 쑥은 뜯을 수가 있습니다. 뜯어서 예, 떡으로 각종 예, 곡물과 함께 떡을 만들어서 드시면 아주 좋습니다. 예, 지금 벌써 한 자루 뜯었습니다. 예, 밭에 이렇게 <clears throat> 예, 재배하는 그런 야채들보다 저절로 이렇게 자란 아, 이런 예, 약초들이, 들나물들이 건강에 훨씬 좋습니다. 예. 예, 요즘은 야채들을 재배하기 때문에 생명력이 많이 약해졌습니다. 그래서 한약방에서 한약을 지어도 과거에 약초들을 넣어서 처방했던 그 양으로는 병을 낫게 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예, 재배한 약초를 가지고 한약을 만드는 것과 저절로 자란 이런 나물과 약초를 가지고 한약을 짓는 것은 엄청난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그걸 모르고 한약을 지어서 몇 첩을 먹어도 몸에 별 도움이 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예, 재배하지 않고 자연이 농사지은 예, 이런 예, 쑥, 그리고 옆 보면은 예, 가시상추가 있습니다. 예, 전부 예, 가시상추입니다.
예, 이런 가시상추가 저절로 자란 이런 것들이 정말 가시상추와 예, 쑥, 예, 이런 것들이 예, 정말 최고의 예, 음식이고 약초입니다. 자, 농사를 짓지를 않죠. 그냥 땅을 그대로 두고 여기서 자라나는 예, 나물, 약초들을 그대로 채취해서 먹기만 하면은 건강에 아주 도움이 됩니다. 예, 힘들게 어떤 야채들을 재배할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 예. 예, 모르면은 재배한 걸 먹고, 알면은 자연이 기른 나물과 약초들을 이용해서 살면은 훨씬 더 먹거리가 다양하고 건강한 먹거리, 또 약이 되는 먹거리를 먹을 수가 있습니다. 예, 모르기 때문에 아무도 안 캐가는 겁니다. 예. 자, 나물과 약초에 대해서 공부하시고 너무너무 좋은 이런 나물 약초를 드시고 건강한 삶을 누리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내추럴 푸드였습니다.